6월 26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31장 시편 119편 97절부터 120절, 이사야 58장, 마태복음 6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시편 119편 97절부터 120절 부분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119편은 그 전체가 이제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깊은 이제 묵상과 깨달음인데, 그러니까 22편의 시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8절이 한 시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보는 저 부분은 13편부터 15편에 해당하는 13, 14, 15편에 해당하는 세 편의 말씀에 관한 시편입니다. 이제 그 98절을 보시면은 아주 그 참 유명한 구절 103절 끝에 보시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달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서 읽을 때마다 너무 마음에 기쁨을 준다 하는 것이죠. 이렇습니까, 여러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꿀이 아니라 수면제로 <laughs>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다 보면 세상 그렇게 졸렵다 하는 거죠. <laughs> 은혜 받기는커녕. 그러나 이분은 한 절 한 절이 막 얼마나 좋은지 꿀맛이라는 거죠. 성경을 읽을 때 이런 경험을 가지고 이런 마음으로 성경을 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왜 그러냐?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99절 중간에 보면 내가 주의 증거를 늘 엎조리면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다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늘 엎조려요. 읽고 묵상하고 암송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얼마나 사람이 명철해지는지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 스승이라는 사람들은 학식이 많은 분들이죠. 지금 뭐 학교 선생님들, 교수님들 이런 분들 생각할 수 있겠죠. 학식이 많은 분들이 이제 스승이잖아요. 근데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엎조리니까 그런 분들보다 더 명철하다는 거예요. 명철함이라는 게 이게 이제 이해력이잖아요. 상황을 판단하는 이해력, 상황을 정확히 보는 이 명철함이 이 학식이 많은 분들보다 낫다는 거예요. 공부를 뭐 석사, 박사 안 해도 명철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100절 보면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낫다는 거죠. 노인이라고 할 때는 인생의 경험이 많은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정말 상황을 이해하는 이해력, 명철함이 가장 좋은 분들인데 말씀을 지키니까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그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상황을 보는 이 눈이, 이 이해력이 노인보다, 경험이 많은 노인보다 더 낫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오래 살아도 뭐 100살 넘게 사는 게 힘들잖아요. 그 성경에 보면은 많은 분들의 경험이 나와 있는 거예요. 노아의 경험도 있고 아브라함의 경험도 있고 이삭, 야곱 평생을 바쳐서 행했던 그분들의 경험이 다 나와 있어요. 다윗의 경험도 있고 이런 경험들이 쭉 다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니까 이 인생 100년의 경험보다 훨씬 많은 경험을 성경을 통해서 얻게 되는 거죠. 진실한 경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험. 그러니까 사람이 더 명철해지죠. 그러니까 그 위에 98절 보면 주의 계명들이 나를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 원수라는 우리의 대적자들, 싸우는 사람들, 경쟁자들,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말씀을 늘 가까이 하니까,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기뻐하니까, 늘 읽고 지혜를 얻고 하다 보니까 원수들의 그 행동이나 마음이나 그걸 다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더 지혜롭게, 그러니까 이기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하니까 어찌 말씀이 꿀보다 더 달지 않겠어요? 읽을 때마다 아브라함을 만나고 모세의 하나님의 법도에 정통한 그분의 설명을 듣고 신명기가 그런 내용이잖아요. 이사야를 통한 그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나니까 우리 인생을 향한 계획을 알게 되잖아요. 역사를 보는 눈도 생기고, 그러니까 사람이 학식이 많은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고 경험 많은 노인보다 더 명철하고 또 원수들보다 더 지혜로우니까 이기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죠? 사랑하고 늘 읊조리고 묵상하고 그리고 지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누구보다도 명철하고 지혜롭게 되는 것이죠. 그런 맛, 기가 막히다. 꿀보다 달다. 꿀송이보다 더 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이제 고백을 하기를 지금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죠? 110절 보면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도 놨다. 하면 상황이 내를 노리는 사람들도 있고 여차하면 밟고 올라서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죠. 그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다고 이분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사람들은 대체로 이제 고난과 위기가 오면 당황해요. 막 당황하고 염려하고 그리고 두려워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막 이래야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막 갈팡질팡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분은 이 119편 말씀을 고백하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는 거죠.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109절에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위기에 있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주의 법, 하나님의 말씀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으려고 아주 결심을 하는 거죠. 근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염려와 두려움 때문에 당황하고 우왕좌왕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을 못 잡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 도와주세요. 막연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떠올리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 막연히 그냥 불안해가지고 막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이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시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쭉 말씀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창세기 아브라함도 떠올려 보고 다윗도 떠올려 보고 바울도 떠올려 보고 다 떠올려 보는 거죠. 기도하면서. 그럼 성령께서 딱 이렇게 떠오르게 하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이사야의 말씀이 떠오르든지 시편의 말씀이 떠오르든지 딱 해답이 되는 그런 말씀들이 딱 떠오르게 하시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 마음에 감동을 주시잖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되겠다. 감동을 주시는데, 근데 그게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일 수도 있고 어떤 사단이 던져주는 생각도 있어요. 우리 생각 머리 떠오르는 게 그게 다 성령의 감동이 아니에요. 그래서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나 염려 때문에 떠오르는 것일 수도 있고 나의 어리석은 지혜일 수도 있어요. TV에서 본 게 갑자기 떠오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사탄이 던져주는 나를 망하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그걸 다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속에서 떠올랐다고 해서 다 내 생각이 아니고 성령의 생각도 아니에요. 사단이 던져주는 것도 있어요. 자, 분별을 하셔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하실 때 뭐 떠오르기도 하시죠. 뭐 과거에 뭐 봤던 거, 들었던 얘기, 설교, 뭐 TV도 떠오르기도 하시죠. 뭐 다 떠오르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마음의 감동을 주실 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떠오르게 하시는 거죠. 성경 구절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 상황과 지금 내가 처한 상황들을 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 마음의 평안이 딱 찾아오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의 응답인 경우가 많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생각이 떠올랐을 때 뭐 어떤 TV의 장면이나 누가 했던 말이 떠올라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지 반드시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 과연 어떠한가? 예수님 말씀에 합당한가? 신약의 말씀에 합당한가? 시편의 말씀, 이건 누가 겪었던 일과 유사한가? 다윗이 쫓겨다닐 때 겪었던 그런 건가? 시편의 어떤 그런 말씀에 합당한가? 좀 떠올려 보셔야 되는 거죠. 이사야서에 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합당한가? 생각을 하셔야 된다니까. 내 속에 떠올랐다고 해서 다 그대로 야 이거가 답이겠거니 하나님의 뜻이겠거니 그렇고 가면 안 된다. 분별을 하셔야 돼요. 분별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도 그렇죠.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지만 뭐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막 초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말씀을 딱 붙들고 있는 건 중심이 보이잖아요. 110절에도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어요. 이거 올무를 잘못하면 걸려드는 거죠. 올무는 숨겨놓거든요. 표시가 잘 안 나. 그러니까 부주의하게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러고 걷다가 덜커덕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주의 깊게 잘 살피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안 당하기 위해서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누군가가 어떤 얘기를 해줄 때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싶을 때 잘못 듣고 따라가던 사기 당하는 거죠. 사기라는 게 그렇잖아요. 사기 당할 때 보이스피싱도 그런데 말 듣다 보면은 그럴듯한 거예요. 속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누군가가 어떤 얘기를 해줄 때 이 하나님의 법도에 합당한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리 그럴듯하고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얘기를 하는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도둑질을 한다든가 누구 속인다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주신 지혜가 아니죠. 그죠? 뭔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어떤 권면들이 있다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되는 거죠. 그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 기분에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지 하나님의 법도에 합당한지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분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위기에 넘어지지 않고 올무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111절에 주의 증거들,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죠. 아브라함을 통한 증거, 요셉을 통한 증거, 다윗을 통한 증거, 이런 증거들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님 말씀을 증거라고도 표현을 하는 거죠. 이 말씀들로 인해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하나님 말씀을 아예 자기 기업으로 삼았대요. 이 기업에 대해서 종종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회사 기업 이런 뜻이 아니고 이 기업이라는 단어는 우리 삶의 기본이 되는 업이에요. 기본이 되는 업. 농부들 같은 경우는 자기 땅이 이제 기업이 되는 거죠. 직장인들은 자기 직장이 평생 직장 그게 기업이 되는 거고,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 자기 그 사업체가 자기 이제 기업이 되는, 거기서부터 뭐 우리가 일도 하고 거기서 돈도 벌고 물질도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보람도 느끼고 그게 기업이에요. 자기 사람마다 기본이 되는 업이 있죠. 주부들 같은 경우는 자기 가정 살림이 기업이 되고 자녀들도 기업이 되고 그렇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하나님 말씀을 자기 기업으로 삼았대잖아요. 이 말씀 속에서 나의 보람도 있고 성장도 있고 물질도 여기에 있고 평안도 기쁨도 즐거움도 보람도 다 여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다 있다는 거예요. 기업을 삼았다니까요. 하나님 기업이 말씀이 나의 즐거움이 되고 보람이 되고 성장이 되고 물질도 있고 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분처럼 기업으로 삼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떤 위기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 허둥지둥 당황해서 막 그러지 마시고 말씀을 딱 붙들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말씀으로 잘 분별해서 상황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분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3절 보면 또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그러죠. 두 마음을 품는 자들 얘기하고, 이건 이제 말씀과 관련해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의지한다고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 마음속에는, 중심에는 세상의 다른 어떤 교훈들, 그런 것들을 이 성경 말씀 이상으로 사랑하고 의지하는 자들이죠. 두 마음을 품는 거죠. 오직 하나님 말씀, 뭐 다른 것들도 보고 참고를 하죠. 그러나 그런 것과 하나님 말씀이 다를 때는 무조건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하나님 말씀을 진짜 자기 기업으로 삼는 자들이죠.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중심에는 다른 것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더 믿는 거죠. 그런 사람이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이다 하는 거죠. 주인이 둘일 수는 없어요. 반드시 하나입니다.
다 뭐 참고하고 다 좋아하고 다 존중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가장 진짜 주인의 말을 듣게 돼 있는 것이죠. 그죠? 주인이 둘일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다. 최고의 주인이 하나님 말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진짜 주인이고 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사랑하고 최고로 놓고 그 말씀을 따라 다른 것들을 다 제어하는 것이죠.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이죠. 그게 순전한 마음을 가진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분 이제 114절에 주는 하나님이고 하나님 말씀이죠. 나의 은신처고 방패다. 그래서 내가 주의 말씀을 바란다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은신처, 숨을 곳으로 삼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하다가 힘든 일이 있으면은 자기만의 그 안식처로 달려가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한숨 돌리는 거죠. 그게 자기 집안일 수도 있고, 뭐 애들 같은 경우는 PC방일 수도 있고, 누구는 만화방이 되기도 하고, 막 어떤 사람은 산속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 은신처 삼아서 그 힘들 때마다 가는 곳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피난처, 은신처다. 방패도 마찬가지. 방패 뭐가 날라올 때 방패가 다 막아주잖아요. 그 위기가 다가올 때, 고난이 다가올 때 뭘로 커버하느냐? 말씀으로 방패 삼아 다 막는 거예요. 정말 말씀 중심의 사람인 거죠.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그렇게 안 되는 거죠. 말씀도 찾아봤다가 누구도 찾아갔다가 뭐 누구 책도 뒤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우왕좌왕하는 거죠. 오로지 말씀이 다 한 거죠. 115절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다른 것들을 따라가게 되면 그 악을 행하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게 선을 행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두 마음을 품고 세상의 다른 것들을 따라가는 거죠. 그의 행악하는 자, 악을 행하는 자, 나를 떠나. 그런 사람들 싫다. 그런 사람 가까이 하고 교제해봤자 뭐 그런 얘기만 듣는 거예요. 충고, 조언이 다 그런 얘기들이라니까. 그런 얘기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적당히 듣는 거예요. 그런 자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교훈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 너무 깊이 교제하고 대화를 나눌 거 없어요. 떠나라. 나는 그런 사람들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말씀들을 지키겠다. 말씀을 딱 붙들고 가는 거죠. 아주 확고하잖아요. 그죠? 말씀, 하나님 말씀 중심의 어떤 마음이 확고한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자, 119편 118절 보면, 자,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를 주께서 다 멸시하셨다고 말씀드려요. 이 주의 율례들 말씀들이죠. 우리 살아가는 어떤 법도를 가르치는 말씀들인데, 이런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는 자들이 있어요. 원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다가 중간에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의 다른 교훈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니체 같은 경우도 목사 아들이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신학교를 다녔다 그랬던가. 하여간 그렇게 하다가 결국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는 신은 죽었다. 하나님은 죽었다. 그런 이제 선포를 하게 된 거예요. 뭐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그러면서 고대 페르시아 종교 얘기도 하고 아주 인본주의를 설파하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찰스 다윈도 진화론을 창조가 아니고 세상은 저절로 우연히 생겼다고 진화론을 이제 막 얘기를 한 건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믿고 있죠. 그 사람도 마찬가지 교회를 잘 다니는 사람이었던 거죠. 물론 좀 자유주의적인 그런 교회였긴 한 유니테리안이라고 조금 이제 다른 그런 교회를 다녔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고 온 세상을 하나님 창조가 아니로 저절로 생겼다고 말하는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짓 사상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그게 하나님을 떠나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역할을 한 게 그 진화론이에요. 역사관, 진화론도 역사관으로 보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게 다 찰스 다윈이 이렇게 하는 거죠. 칼 막스도 그렇고 유대인들이기도 하고 다 하나님을 떠나는 거죠. 스피노자 같은 사람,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데 천재적인 사람인데 역시 이 사람도 유대인이었고 하나님을 떠나는 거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고 범신론적인 그런 세상 만물이 다 하나님인 것처럼 막 이렇게 희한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유대인 사회에서 파문을 당해. 스피노자 파문을 당하는데 워낙 그 사상이 막 독특하고 천재적이라 많은 사람들이 거기 매료되고 근대 신학도 그렇고 근대 철학이 다 스피노자 거기서 나와요. 뭐 하여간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에게서 떠난 자들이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 떠나게 하는 그런 일에 거짓 사상들을 만들어내고 앞장을 서고 있는 것이죠.
이 주의 율례들에서 떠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뭐 다른 종교를 따라가기도 하고, 우리도 지금 보면은 다른 종교를 따라가는 사람도 있고, 예수 잘 믿다가 불교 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무속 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혹은 뭐 하나님 말씀보다 옛날 인문학, 고전, 철학들 그런 걸 더 믿고 막 따라가는 거죠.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럼 현대 사상들도 많죠. 워낙 뛰어난 강사들, 뭐 이단들, 뭐 이상한 종교들. 비틀스 같은 경우도 이제 아주 인기 있는 가수였잖아요. 그 영국에. 그 신앙적인 그런 나라에 자랐지만 인기도 높아지고 막 그러면서 나는 그 리더가 되는 찰스 레논 있죠. 존 레논 같은 경우는 그 사람 힌두교 쪽에 나중에 심취를 해요. 인도 가가지고 한참 있고 하나님이 아니고 글로 가는 거예요. 힌두교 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나중에 뭐 교만해져가지고 예수보다 우리가 더 인기가 있다 뭐 그런 소리 했다가 결국 나중에 결국 누구 총 맞아 죽어요. 그런 일도 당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하여간 하나님을 잘 섬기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있는 거죠. 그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부터 멸시를 받고, 왜 그러냐? 그들의 속임수가 허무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들의 사상에 들어보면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다 와닿고 정말 설득력 있고 얘기도 잘하고 박학다식하고 천재적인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걸 듣고 많은 사람들 따라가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결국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속임수, 이 거짓 사상들, 그건 정말 땅에 떨어질 다 티끌처럼 날아갈 허무한 것들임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에 떠나서 그들의 속임수를 따라가는 어리석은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말씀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119편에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실 것입니다. 대단해 보였지만 다 허망한 얘기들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특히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120절에 있듯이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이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다 죽잖아요. 안 죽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잘났다 어쨌다 그래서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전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았고 어떤 열매를 남겼는지 다 심판을 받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 사상을 만들어 퍼뜨리고 사람들을 하나님 떠나게 만들었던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갔는가? 거짓 사상들에 현혹되어 에덴 동산에서 아담 그 뱀에게 현혹된 하와처럼 그렇게 갈 것인가? 진리를 따라갈 것인가? 현혹되어 그렇게 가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잠언에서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116절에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그리고 117절에 나를 붙드소서. 그래 주시면 내가 구원을 얻겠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기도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 사랑한다고도 붙든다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말씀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좀 다르죠. 진짜 말씀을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성경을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생각이 헷갈리고 마음이 갈팡질팡하는데 말씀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성경을 딱 보십시오. 그러면 성경이 내 마음을 탁 잡아줄 거예요. 성경 어떤 구절이 확 다가올 거예요. 아, 이건 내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어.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말씀이 탁 튀어나올 거예요. 시편이 튀어나오든지 이사야가 튀어나오든지 신명기가 튀어나오든지 마태복음이 튀어나오든지 튀어나오고 우리를 탁 붙들어 줄 거라고. 그런 기도를 하고 성경을 보는 거죠. 그렇게 하면 우리의 소망, 우리의 구원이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하고 우리를 붙들어 줄 거예요. 이 소망과 구원이 뭡니까? 말씀에서 떠나서 다른 교훈을 따라가면 이 구원에서 미끄러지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다른 교훈에 끌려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이끌어가도록 말씀에 우리 마음을 탁 이렇게 받들여야 되는 거죠. 말씀을 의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성경을 딱 펼치는 거죠. 그렇죠? 중심으로 말씀이 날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셔요. 그렇게 해야 우리의 이 구원, 그 영원한 소망, 이것이 결코 빼앗기거나 부끄럽지 않게 될 것입니다.
정말 말씀을 사랑하시고 의지하여 이 구원의 길, 영원한 소망의 길을 잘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31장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시편 119편 97절에서 120절, 이사야 58장, 마태복음 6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고, 마태복음 6장 같은 경우도 저런 걸 잘 보셔야 정말 물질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고, 혹은 사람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돼요. 저는 예수님 말씀도 잘 읽으시기 바랍니다.